안녕 친구들, 주식하는 소크라테스 주크라테스야. 오늘은 투자와 트레이딩 아이디어 세 가지를 공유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첫 번째는 환율에 <laughs> 베팅을 하는 거야. 환율이라 하면 환율, 미국 달러 환율을 말하는데 미국 달러 환율이 지금 엄청 높잖아. 그래서 떨어질 때 돈을 버는 상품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가 있다. 예를 들자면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 2X라는 ETF가 있어. 이걸 사면은 달러 환율이 떨어지면 거기에 두 배수를 해서 돈을 버는 거고 오르면 두 배수를 해서 돈이 까지는 상품이라고 보면 돼. 그런데 달러 환율 예측하는 게 쉽지가 않고 주의점이 몇 가지가 좀 많어. 일단 달러 환율 예측이 쉽진 않다. 1300원, 1400원, 1500원 갈 수도 있다. 근데 여태까지 1300원 근처였으면 떨어질 때가 많아서 그때 베팅을 하자는 건데 이게 그냥 맘 놓고 아 무조건 떨어져 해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여러 가지 살펴볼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미국의 긴축 속도를 살펴봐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원자재 상품의 가격이 떨어지나를 한번 봐야 돼. 왜냐면 미국이 지금 인플레이션에 맞춰서 긴축 속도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게 또 영향을 많이 미치고 또 유가를 달러로 결제하기 때문에 유가가 높은 수준에서는 달러를 많이 쓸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강달러가 필연적으로 일어나게 되므로 달러 선물 인버스에 투자하는 게 좀 위험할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걸 지켜보면서 주의를 요하면서 트레이딩을 할 수 있다면 환율에 트레이딩하는 것도 괜찮다고 봐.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 국채 선물이 선물에 베팅을 하는 건데 TLT라고 20년 이상 미국 만기 미국 국채에 투자하는 ETF가 있어. 그래서 이거는 미국 국채 10년짜리 그 이자율을 한번 checking을 하면서 따라가야 될 것 같고 이걸 말하는 이유가 아 금리 올린다는데 뭔 국채에 투자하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근데 최근에 인플레가 잡힌다는 컨센서스가 스멀스멀 올라오면서 금리 그렇게 안 올릴 것 같은데 하반기면 내리는 거 아니야? 라는 희망 회로가 조금씩 불타기 시작해. 근데 그렇게 만약에 되면은 그 채권이 굉장히 돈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걸 한번 확인하고 그 시나리오가 맞다고 생각하면 여기에 투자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첫 번째랑 두 번째는 난이도가 낮은 투자는 아니야. 이거는 초보나 관련 지표를 확인하고 투자를 집행하거나 리스크 관리를 리스트 아니 <laughs> 미안 미안. 리스크 관리가 안 된다. 그러면 이 두 개는 그냥 바로 걸르길 바래. 그리고 세 번째는 싸진 현물이지. 3배짜리 ETF에 투자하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3배짜리 ETF가 조금 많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이나 소규모로 트레이딩하는 경우가 아니면 3배짜리 ETF는 거의 하지 않는데 예를 들면은 이런 거야. 세배짜리는 언제 유용하냐면 변동성이 낮을 때, 그러니까 변동성이 하루에 1%도 안 나오는 시장이야. 그러면 세배짜리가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 근데 변동성이 하루에도 9% 10% 나는 시장에 세배짜리를 쓴다는 건 내가 진짜 소규모 트레이딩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자살 행위가 될 수 있거든. 그래서 세배짜리 ETF는 변동성이 높은 건 조심하자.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하며 규모를 줄인 비중으로 베팅을 해서 돈을 버는 식으로 하자라는 게 내 주의야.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였고 여기까지 봤으면 구독하는 거 잊지 말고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 빠이.